짠!
와.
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너무 맛있어 보여.
무서워.
스무스하게 잘 넘어가.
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예뻐.
오, 얘는 내가 먹어야지.
과실미도 정말 좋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런 기분이구나. 이렇게 드실 때 약간 반응을 약간 맛없으면 어떡하지?
아, 그런 게 진짜 중요하지. 그러니까 뭔가를 준비할 때 상대방이 음, 음식이랑 똑같죠.
어, 예. 맞아. 상대방이
뭐.
야무지게 먹어.
사람들이
안녕하세요. 건너버리기. 박자.
아니, 찍고 계셔서 한번 해봤어요.
어, 너무 예뻐. 진짜.
뭐야?
아유.
이건 반칙이죠. 이러면서 하면 이게 빨리.
먹고 난 다음에 얘 같이 먹으니까 뒤에서
나 이거 요거 해보려고.
음, 음, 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해주는 거야.
진짜 맛있어.
난, 난 똑같은 안
그지, 맛있지?
우리랑 다르.
음, 그래요?
이거 너무 맛있다. 계속 맛있어.
네, 이거 터질 수도 있어. 맨날 애들 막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와, 뭔가 향이.
이 얘네 세 명이 이제 향신료 삼총사.
아니다, 아니다.
음.
아.
아, 까먹었다.
리슬링, 게부르츠트라미너, 케르너.
케르너. 아, 케르너, 케르너는 사실 저는 마셔본 적이 없어가지고.
음.
일단은 그 전에 이 스킨케어로 되어 있는 거는 절대 이렇게 따면 안 돼.
네. 어, 그래요?
이건 박카스가 아니야. 와인이잖아.
어, 맞아, 맞아. 네, 어. 아, 밑으로. 아, 아.
알지?
아, 이거.
그래서 옛날 뉴질랜드에 있는 소믈리에가 그 정장을 딱 입고 국빈 만찬 자리에서 자기의 소비뇽 블랑을 소개할 때 이렇게 얘기한 거야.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 이렇게, 어, 이걸로, 어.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땄잖아. 이런 다음에
네. 와. 죽음이다. 이거, 자, 자, 이거, 이거. 아. 다음 모임 때 제가.
어, 오, 이거.
와우, 짝짝짝짝짝.
샴페인 같은 경우는 마을별로 그 등급을 나눠요. 그랑크루 마을 중에 하나가 이 부지라는 마을이 적혀 있으면 이 포도를 생산하는 그 지역은 좋은 밭을 가지고 있는 마을이에요. 알엠 샴페인 하우스라고 해가지고 레코탕트 마니피앙이라고 해서 포도밭과 그 양주장을 같이 가지고 있는 샴페인입니다. 보통 이 개성이 뚜렷한 스타일의 샴페인 하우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tasting을 해봤을 때 이게 진짜 맛과 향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이제
아, 비록 프랑스 거지만 그래도
응. 응. 비록?
이탈리아 모임 이게 어,
귀한 샴페인을 가져오셨는데.
네. 비록?
프랑스 거지만 이탈리아 거 외에는 안 먹지만 제가 그래도 한번.
네?
어, 맛있다.
진짜 잘 만들어졌어요.
네.
응.
여기 이 샴페인 하우스의 특징이 뭐냐면 피노 메니에, 메니에 포도 품종으로
우리 우리 학교 옆에 부산고등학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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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래식.
열네 시.
근데 막 다 원조
넣어가지고
힘이 딸려서 안 돼.
무서운 거 아니었어요.
경호님은 지금 술 안 받고 계신 거죠?
오늘 왜 이렇게 안 마셔?
술 안 드세요?
왜, 왜, 왜 술 안 받으세요?
어, 진짜 오늘 너무.
이 정도 여기 스펀지.
너무 깨끗해가지고.
아유, 사이가 너무. 짠! 오, 향 너무 예뻐요. 역, 역시 미스터 피노누아. 어, 너무 잘 어울려요.
훌륭해요.
와, 아, 이건
아무 문제 없죠, 그런 거. 네.
와.
이인 자전거면. 아니야, 아니야. 나 잘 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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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그런 거 아무 신경 쓸 필요 없어.
네, 이게 딱 보이네.
아니 와인 셀러가 밖에 있었잖아요.
여기 여기에 있더라고요. 근데 잘 돌아가요.
야, 이분 이분 진심이네.
온도 확인했는데 진짜 잘 돌아가요.
어, 여기 멋있다.
이탈리아.
여기 view가 진짜 예뻐.
이거를 하라는 거예요,
크리에이티브 되게 열심히 찍고.
어, 근데 이거 가시향이 엄청 나네.
이게 내 거야?
Yes. 크리에이티브 워터.
뭐든 소믈리에님이 지금은 소믈리에님 거죠.
제, 제가 해도 됩니다.
아니 아니.
제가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있는데
조금씩만 볼게요.
네. 한, 한 다섯 개 정도.
아직은 불이 안 올라와서.
네, 맞아요. 해놓고 좀 덮어서 열 올리면 더 될 것 같아요.
사진
아니에요.
애들
애들이
<laughs> 십일월에 온대요.
한번 또, 아, 십일월에?
음.
아, 그때 봐야 돼. 그때 봐야 돼. 그때 그때 봐야 돼.
어, 그럼요.
밑부터
아, 밑부터. 아, 밑부터. 밑부터.
이건 손님.
아,
내가 드리는 사람 거기 때문에 티는 낼 필요가 없어요.
어.
음.
아, 무슨 말씀이에요?
오빠가 훨씬 잘해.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뭐 그래가 든든하지
바람 불고 요 따뜻한 햇볕 아래서 마시는 이 느낌도 있지.
맞아요.
나만 못하니까. 소믈리에 보게 해줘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야, 빨리 드세요.
벌써
여성분들, 여성분들.
그늘에 앉아. 옆에 가서 앉아. 저기 그늘이니까.
피노누아. 다시 다시.
누수라도 안 됩니다. 매노 쌀. 매노 매노 쌀.
매노 쌀, 매노 쌀, 매노 쌀.
소금 좀 적게 해주세요.
매노 쌀. 아, 이거 poco sale.
이런 푸짐한 서비스 받아도 되나요?
너무 좋아요.
괜찮아요. 하실 거예요.
아.
서비스 맞아요?
잘라주는 것만 서비스.
Alice della bellezza infiora e la fuggevol, fuggevol, l'uomo fine briam voluta. Di amore ci premiti che susci dall'amore, poiché che al cuore onnipotente va. Ti amo, amore, amore, fra i calici più cari baci avrà.